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대구광역시 수성구 범어동 48-26번지 일대 GS건설이 시공하는 범어자이 분양 관련 영상입니다. GS건설이 시공하는 범어자이는 단지 인근에 대구 지하철 2호선 범어역이 있고 동대구로 달구벌 대로를 통해 시내, 시외로 이동이 가능하며 KTX, SRT, 고속버스 터미널이 인접하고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 동대구 IC가 인접한 지역입니다. GS건설이 시공하는 범어자이는 단지 주변에 범어초, 경신중, 경신고 등 교육시설도 인접해 있어 우수한 교육 여건을 누릴 수 있는 지역입니다. 상기 영상에서 보시는 평면도, 건축계획, 분양일정, 상세 이미지 등은 시공사의 사정에 따라 변경 및 취소될 수 있으므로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GS건설이 시공하는 범어자이 건축 규모는 지하 6층, 지상 34층, 4개동, 총 451가구 규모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GS건설이 시공하는 범어자이 평면 구조는 전용면적 84타입부터 114타입까지이며 오피스텔은 전용면적 84타입으로 전체적으로 중형, 대형대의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GS건설이 시공하는 범어자이 분양 일정은 특별 공급, 1순위 청약, 2순위 청약, 당첨자 발표, 당첨자 계약 등 범어자이는 분양 일정이 임박해 있습니다. GS건설이 시공하는 범어자이 인근에는 현대시티 아울렛, 범어, 목걸이타운, 신세계백화점 등 문화, 편의시설이 인접한 지역입니다. 다음 영상은 부산 강서구 강동동 일원 에코델타시티 19블럭에 들어설 예정인 이편한 세상 에코델타 센터포인트 분양 관련 영상입니다. 이편한 세상 에코델타 센터포인트 건축 규모는 지하 2층, 지상 19층, 15개 동, 총 953세대 규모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에코델타 센터포인트 에코델타시티의 중심 상업지역이 인접해 주거 편의시설과 환경이 우수한 지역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에코델타 센터포인트 평면 구조는 전용면적 68 타입부터 84 타입으로 중형대의 평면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에코델타 센터포인트 분양 일정은 특별 공급, 1순위 청약, 2순위 청약, 당첨자 발표, 당첨자 계약 등 이편한 세상 에코델타 센터포인트는 분양 일정이 임박해 있습니다. 범어자이는 단지 바로 옆에 야시골 공원이 숲세권 입지에 조성돼 자연 친화적인 쾌적한 지역입니다.
GS건설이 시공하는 범어자이는 분양 일정이 임박해 있습니다. 상기 영상에서 보시는 평면도, 건축계획, 분양 일정, 상세 이미지 등은 시공사의 사정에 따라 변경 및 취소될 수 있으므로 본 영상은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하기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누르시고 좋아요를 누르시면 관심도 높은 지역의 새로운 분양 관련 영상을 바로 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